대한민국 기술로 개발을 하여 폴란드로 수출을 되고 있는 국산 무기 체계인 K two 전차와 K nine 자주포가 폴란드 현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현지 시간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이와 같은 사실을 밝히며 관련 사진을 게시를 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K two 전차 열 대와 K nine 자주포 이십사 문은 발트해를 면한 그드니아 해군기지에 하역이 되었습니다. 첫 물량의 인수식에는 폴란드 대통령 안제이 두다와 국방부 장관 마리우스 부아슈차크, 한국방위사업청장 엄동환 등이 참석을 했습니다. 인수식에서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은 러시아의 침공과 우크라이나 전쟁 국면에서 한국산 무기의 신속한 인도는 매우 중요하다. 침공과 적을 방어하기 위해 군이 이 같은 현대화 장비를 갖추는 것은 필수적이다라고 말을 했으며, 마리우스 부아슈차크 국방부 장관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추가 물량이 순차적으로 도착할 예정이며 폴란드 장병들이 이미 한국에서 장비 운영 숙달을 위한 훈련을 진행 중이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국내 언론 매체의 보도를, 어, 통해서 너무 많은 사실이 알려져 있으므로 본인은 언론에 보도되지 않은 내용과 군사적 의미만 언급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한국 방산물자의 도착지인, 어, 그드니아 해군기지는 발트해를 면한 곳으로 폴란드에서 가장 큰 항구입니다. 또한 잠수함과 수상 전투함으로 편성되어 백이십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러시아 발트 함대를 견제하는 폴란드 해군 제삼 수상함 전단이 주둔을 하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한국에서 출발한 방산 장비가 폴란드까지 도착을 하는 해상 수송의 의문점입니다. 국내 언론 보도에 따르면 현대 로템이 창원 공장에서 일 차 출고식을 가진 것이 이천이십이 년 십월 십구일입니다. 부산항 또는 광양항에서 유럽의 관문인 네덜란드 로테르담까지는 수에즈 운하를 운영, 이용할 경우에 항행 일수는 콘테이너선을 기준으로 이십육 일에서 삼십 일이 소요가 됩니다. 그러나 이번 일 차 출고 물량은 출고식 후 사십구 일 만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 폴란드 그드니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통상적인 항해 일수보다 약 이 주가 더 소요가 된 것입니다.
이는 폴란드의 긴급한 요청에 따라 계약 후 사 개월 만에 초도 물량을 현지에 인도한 것이라고 하는 언론의 보도와 앞뒤가 맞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정말 폴란드가 급한 상황이라면 일반 상용 컨테이너선보다 하루라도 더 빨리 폴란드에 도착을 시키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폴란드 국방부가 공개한 사진을 보면 케이 투와 케이 나인을 수송한 선박은 비비씨 펄이라는 살물선입니다. 베슬 트래커라는 사이트로 이 화물선을 검색을 해보면 정기선이 아닌 임대 화물선으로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또는 이십오일 한국을 출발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창원 출고 시기 시월 십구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시월 이십오일 출항을 했다고 추정을 한다면 늦어도 십일월 십구일에는 폴란드에 도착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이십 일이 더 걸렸습니다. 그 이유는 화물선 비비씨 펄이 한국, 싱가포르, 인도양, 수에즈 운하, 지중해, 지브롤터, 발트해라는 통상적인 항로가 아니라 한국, 하와이, 파나마 운하, 대서양, 발트해로 항해를 했기 때문입니다. 베셀 트래커는 비비씨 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하와이에 있는 바버스 포인트에 입항하여 공개되지 않은 모종의 물자를 추가로 선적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바버스 포인트는 미 해군 항공기지가 있는 곳입니다. 결국 폴란드는 한국과 미국에서 모종의 방산물자를 동시에 수송하기 위해 화물선을 임대를 했고, 이 때문에 한국 방산물자가 약 이 주 정도 늦게 현지에 도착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폴란드의 한국 방산물자 운용에 관한 것입니다. 폴란드는 한국의 방산물자를 급하게 획득한 것을, 것이고, 그 러시아의 국외 영토인 칼리닌그라드에 주둔을 하는, 어, 해군 발트 함대와 육군 제십일 군을 견제하기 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 차로 도착한 케이 투 전차를 폴란드 북서부 지방인 올슈틴에 배치가 되어 있는 제십육 기계화 사단 예하의 제이십 기계화 여단의 제일 전차대대에 배속을 하기 때문입니다. 제일 전차대대는 현재 운용 중인 피티 구십일 트바르디 전차를 한국산 케이 투 전차로 대체를 하게 됩니다. 케이 나인 에이 원 자주포 역시 제십육 기계화 사단 예하로, 어, 벵고제보에 주둔을 하는 제십일 포병연대에 배치가 됩니다. 국내 언론은 이 연대를 마주르스키 포병연대로 보도를 했습니다.
결국 국내의 각종 언론 매체들과 국내에서 자칭 군사 전문가로 자처하는 사람들이 폴란드가 한국산 방산 장비를 획득하는 이유를 우크라이나와 연관을 지어 설명을 하고 주장을 했던 흰소리들은 사실과는 거리가 멀고 폴란드 입장에서는 국경을 맞대고 있는 칼리닌그라드에 배치된 러시아 전력을 당면하고 있는 실질적인 위협으로 평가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케이투와 케이나인의 일 차 물량을 벨라루스나 우크라이나 접경에 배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폴란드가 도입을 표명을 한 K-2 전차 구백팔십 대와 K-9 자주포 육백사십팔 문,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사십팔 기, 케이 이삼구 다연장 로켓 천무 이백팔십팔 문 등 전체 물량을 확보하는 이천삼십 년 전후에는 다른 상황이 되겠지만 적어도 급하게 획득을 추진하는 일 단계 물량은 어, 러시아가 칼리닌그라드에 배치를 한 전력을 견제하기 위함이 분명합니다. 네 번째로는 군사적 의무와 향후의 과제입니다. 한국 방산물자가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에서 전력화가 된다는 것은 국산 방산물자의 나토 운용체계와의 통합성이라는 측면에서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는 무기나 방산물자의 완제품만이 아니라 부품의 규격, 군수지원 체계, 운용교리 등의 통합성을 포함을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군은 폴란드의 운용평가 결과와 전투교리 및 전술 운용도 함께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해서 대한민국 육군에 이를 반영을 해야 합니다. 또한 폴란드와 군사협력이 진행이 되고 있는 좋은 분위기 하에서 폴란드가 보유를 해서 보유를 했다가 퇴역을 시키고 있는 구식 러시아산 무기들을 국내로 반입하여 적성 물자 성능 분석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를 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적인 북한이 보유하고 운용하고 있는 전투 장비들의 성능이 폴란드가 도태시키고 있는 러시아산 전투 장비의 성능과 유사할 것이다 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